우리나라의 수많은 지하철 노선 속 다양한 빌런들?
대체 왜 그래?
지하철 역대급 무개념 빌런 탑 육.
왜 그래?
먼저 이 호선 슬리퍼 빌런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한 유튜브 채널에는 지하철 마스크 싸움, 당당하게 슬리퍼로 싸대기까지 지하철 노마스크 참교육을 하려 했던 그 순간이라는 제목의 삼 분 분량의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영상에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오십 대로 보이는 한 남성이 출근길 지하철에서 자신에게 마스크 착용을 요구한 승객들을 폭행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마스크 착용을 요구한 승객에게 신고 있던 슬리퍼를 벗어서 뺨을 때렸고, 다른 승객에게는 너는 왜 그러는 거야 라며 근처에 있던 또 다른 승객을 밀쳐서 넘어뜨렸습니다. 심지어 목을 조르기도 하고 우산을 던지면서 위협하기까지 했는데요. 열차 내에서 난동을 부리던 A씨는 현장에서 경찰에 의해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습니다. 다음은 사 호선 지하철 흡연 빌런입니다. 한 남성이 지하철에서 흡연하고 욕설하는 영상이 공개됐는데요. 유튜브에는 지하철 담배 빌런이란 제목으로 업로드되었으며 이백삼십만 건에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영상에서는 한 승객이 A씨에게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지하철에서 라며 흡연을 제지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제 맘이잖아요. 솔직히 연기 마신다고 피해 많이 봐요? 라며 많은 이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이후 다른 승객이 끝까지 예의를 지키며 그게 아니죠. 공공장소잖아요. 라며 말렸지만 A씨는 욕설을 내뱉으며 씨 도덕 지키는 척한다. 씨 꼰대 같아 나이 처먹고 라며 폭언을 일삼았습니다.
아, 지금 공공장 담배 피우면 어떻게 하냐고요.
아, 솔직히 연기 마신다고 피해 많이 가요? 존나 도덕 지키는 척한다 진짜.
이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분노를 표출하면서 강력한 처벌을 하라는 댓글이 달렸고, 동시에 저런 예의 없는 사람에게 끝까지 예의를 지키는 시민이 멋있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두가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있는 공공장소에서 이 승객의 무개념적인 행동으로 감염병 예방법까지 위반하며 더욱 크게 문제가 됐었습니다. 다음은 수인 분당선 나라차기 빌런입니다. 열차 내에서 턱스크를 한 남성이 의자에 앉아있던 승객에게 양아치냐라며 시비를 거는 일이 있었습니다. 의자에 앉아있던 승객은 영문도 모른 채 그에게 폭언을 들었는데요. 하지만 승객은 그에 대한 어떠한 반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열차가 정차하여 문이 열리자 그는 또다시 승객에게 내려 라고 말하고 그에게 발차기를 하며 협박하며 승객 옆에 있던 여자친구로 추정되는 사람에게 해코지를 하며 위협을 가했습니다. 그가 승객들에게 시비를 건 이유는 그가 술에 취해 만취 상태였으며 연인으로 보이던 승객 두 명이 티격태격하면서 언성이 높아지자 자신도 끼어들어 오히려 그들에게 해코지를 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일 호선 노상방뇨 빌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익명의 이름으로 하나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사진의 제목은 실시간 일 호선 노상방뇨 빌런이었습니다. 작성자는 자신이 여행에서 돌아오는 길에 열차 내에서 노상방뇨하는 사람을 만났다고 하며 십 초 길이의 영상을 함께 첨부해서 게시글을 작성했습니다.
사진에는 지하철 객실 안에서 한 남성이 좌석에 소변을 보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실 일 호선 내 노상방뇨 사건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는데요. 열차 내에서 노상방뇨를 하는 행위는 철도안전법 제사십칠 조와 경범죄처벌법 제삼 조에 따르면 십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의 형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처벌 수위가 너무 약한 탓인지 확실하고 더욱 강력한 처벌 기준이 생겨야 이런 사람들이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일 호선 사십 대 노마스크 빌런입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은 채로 지하철에 탔다가 마스크 착용을 요구하는 다른 승객의 반발에 전동차 안에서 난동을 피운 사십 대 여성이 경찰에 붙잡힌 일이 있었는데요. A씨는 다른 승객이 마스크 착용을 요구하자 왜 시비를 거냐며 욕설을 하고 난동을 피웠습니다. 또 민원신고로 온 역무원이 A씨에게 마스크를 착용하거나 하차해달라고 요청했지만 A씨는 여기가 독재국가냐, 왜 마스크를 써야 하냐 등 욕설을 퍼붓고 소리를 질렀으며 열차는 승객들의 안전을 위해 칠 분간 정차했습니다. A씨는 경찰에게 체포되었고 구속영장을 받은 A씨에게 징역 일 년 사월에 집행유예 이 년, 사회봉사 팔십 시간을 선고하였습니다. 피고인이 동종 범죄를 저질러 처벌받은 전력이 있고 반복적으로 범행을 저질렀지만 범행을 부인해 반성하지 않고 있다며 열차의 정상적인 운행에 차질이 발생, 피고인도 이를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는 이유 등으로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구 호선 만취 폭행 빌런입니다. 지난 삼월 십육일 서울 지하철 구 호선에서 한 여성이 육십 대 남성을 폭행했다는 황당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사건은 가해자인 이십 대 한 여성 A씨가 술에 취해 지하철 바닥에 침을 뱉고 하차하려고 하자 피해자인 육십 대 남성 B씨가 그녀를 붙잡으며 시작되었는데요. 이때 A씨는 자신을 붙잡은 B씨에게 놓으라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고 B씨가 끝까지 놔주지 않자 순간적으로 화가 난 A씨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스마트폰으로 B씨의 머리를 수차례 가격했습니다. 폭행을 당한 B씨의 머리에서는 피가 흐르기 시작했고 B씨는 더 이상 참지 못해 A씨를 밀쳐내려고 했습니다. A씨는 자신을 밀친 B씨에게 나 경찰백 있어. 이제 쌍방폭행이다 라고 소리를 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B씨는 A씨가 소지하고 있던 가방끈을 붙잡고 도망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나 새끼야. 나 경찰 백 있으니까 나라.
뿐만 아니라 A씨는 B씨에게 더러우니까 손 놔 라며 폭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를 본 네티즌들은 저 여자분 강력처벌 받게 해주세요. 이 사건을 끝까지 파헤쳐주세요 등 여자에 대한 분노를 참지 못하는 댓글이 이어지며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처벌을 원하는 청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A씨는 경찰의 수차례 소환조사와 법원 출두를 무시, 끝까지 실거주지를 말하지 않자 판사는 A씨가 도주의 우려가 있다고 판단, 결국 사월 팔일 특수상해 모욕 혐의로 구속 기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하철 빌런 지수로 구속까지 된 구 호선 폭행 빌런을 오늘의 일 위로 선정해보았습니다. 혹시 순위에 이견 있으신가요? 넣어두세요. 왜냐하면 그냥 붙여본 랭킹이거든요.